이 말씀 외웁시다. 그 복을 받 주겠다는데 왜 주겠다는 안 받으려고 그래요? 그거 기억하고 같이 어려움 이겨나갑시다. 신명기는 뭐냐면 하나님 백성이 애굽 이집트에서 탈출시켜내서 광야 훈련이 이제 끝나는 지금 지금 한 달만 있으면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그 한 달에서 칠십 일 과정에 모세가 죽기 직전에 이렇게 신명기 전체로 크게 길게 유언으로 해놓은 설교거든요. 사 장까지는 과거를 보고 설교. 뭐라고요? 그 다음 칠 장부터 앞뒤까지는 현재입니다. 현재 지금. 그래서 곧 앞으로 들어가거든. 이래가지고 이 내용은 너희들이 이제 새로운 민족이 되었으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에 이 앞에 거 이거 뭡니까? 앞에 거 이거 좀 고치라. 불평 원망하는 거 고치라. 그 내용이고요. 그 다음 육 장 내용은 애들을 쉐마 이렇게 가르치라고요. 그리고 칠 장 내용은 너희들 택한 백성이니까 이렇게 내가 복 주고 싶다. 그러니까 이렇게 좀 말하고 바꾸라. 이 내용이 칠 장 내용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습관은 뭐냐? 오그 만디노라는 사람이 위대한 상인의 비밀이라는 책을 썼는데 인간을 성공으로 이끄는 가장 강력한 무기는 풍부한 지식이나 피나는 노력이 아니라 바로 습관이다. 왜냐하면 인간은 습관의 노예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 스스로 좋은 습관을 만들어 살아보라는 거예요. 우리 한국에서 우리 쓴 이경훈 씨가 말한 일 퍼센트만 바꿔도 인생이 달라진다. 일 퍼센트만 바뀌면 일 퍼센트만. 우리 일 퍼센트만 바꾸겠습니까, 여러분? 근데 우리는요, 재성이 있어가지고 끊임없이 나쁜 습관들이 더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어 장치가 필요하대. 나쁜 습관을 더 뻗어가는 브레이크가 필요하다. 이 전체를 보면 따라합시다. 애굽. 이는 노예 습관입니다. 노예. 와, 노예로 삽니다. 그런데 지금 민수기는 광야 사십 년이죠. 이 광야 사십 년에서는 훈련이라는 것도 훈련. 하나님은 거기서 이제 광야가 목적 아니거든요. 가나안이 목적이거든요. 하나님 나라가 목적이거든요. 여러분을 들어서 회복시켜서 많은 사람을 혜택을 주고 위로를 주고 사람을 살리고, 우리 속에 마이너스가 있는데 그게 뭐냐니까 민수기도 공부했죠. 그 하나가 첫 번째가 바로 애굽 노예 습관. 그게 뭡니까? 원망하고 불평하고 알아서 안 하고 늘 시키는 것만 하는 거야. 수동적인 거야. 습관은 내 인생의 그림자와 같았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습관은 훨씬 더 끈질깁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보니까 너희들은 이 광야 훈련에서 그것이 내가 뭐가 되리라?
올무가 돼요. 다 붙들어 맨단 말이에요. 습관의 노예를 만들어 본다는 거예요. 첫 번째 뭡니까? 인간에게 도움받으려는 그 동정을 받음으로 자꾸 올무가 되는 거거든요. 술 중독되고 담배 중독되고 마약 중독되고 중독되고 끊어지게 끊어지든 안 끊어지던가요? 안 끊어지거든요. 자기도 모르게 관계에 중독되어 보면 안 끊어지는 게 있다 그러더라. 두 번째는 십칠 절입니다. 야, 같지만 우리보다 훨씬 많네, 민족이. 우리보다 훨씬 크네. 그걸 겁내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항상 많음에 많이 소유하고 많이 가져야 된다는 그러한 강박관념, 강해야 산다고 생각하거든요. 오히려 하나님 우리를 작고 약하기 때문에 불러서 변화시켜 쓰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노예된 습관에서는요, 항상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아, 느낌이. 하나님이 없는 것 같아요. 학습된 무기력에, 무기력을 저항하자. 근데 새로운 습관을 들이기 전에 우리가 지금 먼저 알 것은 나도 모르게 있는 이 나쁜 습관이 뭔가를 인식을 해야 고칠 거 아닙니까? 플러스 습관을 만들고 싶죠. 그렇다면 첫 번째, 사단이 잡고 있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 중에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마음을 혼미, 이 세상의 신이 이 귀신이 말하는 거예요. 마귀를 말하는 거예요. 마음을 마귀 한다. 혼미하게 만들어서 하나님의 영광, 복을 못 깨닫게 한단 말이에요. 안 잘 못 자라게 한단 말이에요. 사탄이 우리를 위하여 쳐놓은 일곱 가지 덫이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 누구나 하는 것인데 내가 했다고 죄가 될까? 그 첫 번째 덫이에요. 두 번째는 아직 젊었으니까 신앙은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하면 가면 되지. 세 번째, 사소한 것이니 큰 문제는 없겠지. 네 번째, 딱 한 번만 안 괜찮겠나? 다섯 번째, 아무도 보지 않으니까 괜찮겠지. 여섯 번째, 이것이 나에게 주어진 좋은 기회가 아닐까? 또 오겠나 그 찬스가. 일곱 번째, 그동안 너무 힘들게 살았으니까 이 정도는 보상으로 생각해도 괜찮겠지. 그래서 우리가요, 이 생각부터 차단시키게 되는 뭐라고요? 그래서 방향부터 틀어야 되는 거예요. 플러스 생각을 새로운 습관, 가나안 생각하기 위해서는 따랐다. 두려워해야 될 것, 두려워하지 말아야 될 것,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것은 가나안 족속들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하는 거예요. 미래를 두려워하지 말아라. 불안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말이에요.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군사력도 의지하지 말고, 물질도 의지하지 말고, 율법도 의지하지 말고, 혼인도 하지 말고, 한마디로 뭐냐면 섞이지 말아라. 택한 백성이다. 너는 기억하라 소리요. 그래야 새 습관을 만들죠. 새로운 삶을 살죠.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거룩한 습관을 만들어 놔야 뭐요?
미래가 재미가 있는 거예요. 거룩한 습관이 뭐겠어요? 쉽게 말하면. 제가 늘 강조하잖아요. 앉으면 기도하는 습관, 묵상하는 습관, 말, can 언어, will 언어. 적용하겠습니다. 첫 번째 따라 속지 말자. 뭐디예요? 익숙함. 두 번째 따라서 새 습관 만들자. 이게 다른 말로는 새 생활하자 그 말이에요. 예수 안 믿는 생활이 아니고 새 생활하자, 새 생활. 마지막 적용입니다. 그러다 기억합시다. 바로 거룩한 습관을 길러내는 거예요. 영적 습관을 길러내는 거예요. 내듬, 내면을 따듬어가는 습관을 길러내는 거예요.